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이제 날씨가 슬슬 풀리니까 남자분들 데이트 나갈 때나 모임을 나갈 때 셔츠를 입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셔츠를 멋스럽게 코디할 수 있는 여섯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 채널 구독자분들 대부분은 남자 셔츠 넣는 법이란 컨텐츠를 보고 오셨겠죠? 그 컨텐츠를 봤다는 가정하에 오늘 컨텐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댄디룩에 절대 이너는 입지 말 것. 셔츠를 입었을 때 이너 티셔츠가 보이게 입으시면 멋스럽게 코디할 수가 없겠는데요. 특히 댄디한 느낌을 내고 싶다면요. 좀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면 이너 티셔츠는 벗어 던져버리시고 맨살의 셔츠를 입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tuck-in 스타일이라고 아실 거예요. 일명 넣어입기 연출법이라고 하죠. tuck-in 스타일링을 연출하실 때 속에 이너티를 입게 되면 넣어입는 부분의 정돈이 잘 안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셔츠를 입을 땐 셔츠만 입으시고 깔끔하게 바지에 넣어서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그냥 입는 것도 좋지만 셔츠 소매를 롤업해주기. 셔츠를 입을 때 단정하게 소매 단추를 잠가서 입으실 수도 있겠지만 소매를 롤업해서 입으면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겠어요. 저는 셔츠 소매를 선택할 때 손등을 덮기 직전 기장으로 맞추는 편인데요. 이 상태에서 두 번 정도 롤업을 하고 쭉쭉 펴주면 손목을 노출시키면서 멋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겠습니다. 셋째, 액세서리를 매치하기. 손목을 노출시키는 것까진 좋은데 손목이 비어있으면 매우 허전하게 되죠. 그럴 땐 시계와 액세서리를 착용해 주시면 멋스러움을 한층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여자들도 남자가 셔츠를 입었을 때 손목 시계까지 착용해 주면 섹시함을 느낀다고 하죠. 그래서 군대를 다녀오신 남성분들이시라면 포인트용으로 시계 하나쯤은 장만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쪽에 시계를 착용했으면 다른 한쪽에 허전해지죠. 그럴 땐 다른 한쪽엔 팔찌를 착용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요즘 컨템포러리 룩 쪽이 미니멀 룩이 강세라서 액세서리도 이런 볼드한 느낌의 액세서리보다는 bangle처럼 얄쌍한 느낌의 팔찌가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겠습니다. 어때요? 착용 전과 착용 후 액세서리를 한쪽에 한층 멋스러움이 있죠? 넷째, 오버핏 셔츠는 앞만 넣어서 연출하기. 오버핏 셔츠 같은 경우 옆에 품이 커서 모든 부분을 넣어서 연출하실 경우 굉장히 부해 보일 수가 있답니다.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뱃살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앞에만 넣어서 연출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그러면 옆에 뱃살처럼 보이는 부분이 튀어나오지 않게 됩니다. 앞에만 넣는 방법은 half tuck-in styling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용어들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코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 백팩은 Nope! 토트백 오케이. 액세서리까지 잘 매치해서 코디하는데 잘 따라오신 분들은 이제 가방을 고를 차례죠. 댄디룩 스타일을 연출하실 때 백팩을 매게 되면 스타일을 굉장히 망쳐버리게 되는데요. 백팩이 물론 실용성이 좋긴 하지만 투박한 느낌, 실용적인 느낌이 강해서 도시적인 세련된 느낌을 연출하기에는 어려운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그 대신 토트백을 들어주시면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아우터처럼 입을 거면 요즘 느낌으로 연출하기. 네, 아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저도 물론 가끔씩 속에 이너를 입고 그 위에 셔츠를 입고 연출할 때가 있는데요. 요즘 느낌으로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슬랙스를 벗고 데님을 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 슬랙스 대신 블랙진이나 청바지를 매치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목걸이로 힙한 느낌을 내주면서 셔츠 롤업을 풀어주면 완전 다른 느낌으로 셔츠룩을 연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가을에 셔츠를 멋스럽게 연출하기 위한 여섯 가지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방법이지만 정리하는 차원에서 컨텐츠를 만들어 봤어요. 앞으로도 제 패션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 영상을 바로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